지배의 발걸음은 계속되리라. 용의 하수인이 되고 싶으신가요? 용에게 바치는 진상품인가요? 용의 핏줄은 계속 남아. 누군가 혈족을 이었어. 헛되고 헛되고 헛되군요. 환상 속에서 잠드세요. 반가워요. 작은 생명이여. 죽음이 다가왔어요. 눈앞까지. <laughs> 재밌는 비명이네요. 단말마를 좀 더 들려주세요. 이제 옥좌에서 일어날 때인가요? 여기서 선언할게요. 용이 태어났음에. 적들이 저쪽에 모여있네요. 아직도 저항하는 자들은 어디 있죠? 직접 찾아가도록 하죠. 뱀은 허물을 벗어 부활한다. 그래요. 그 사과를 깨무세요. 늦게 눈 떠서 죄송해요. 아버지, 아버지, 이제 시작인 거죠? 잠깐 쉬고 싶은가요? 그러죠. 아버지의 자식들이요. 보고 있나요? 지켜봐 주세요. 나의 위대한 아버지. 사랑하는 용의 선왕이여. 당신의 딸이 여기에. 당신들의 선택은 오로지 복종뿐이죠. 복종이 두려운가요? 두려워 마세요. 이것이 용의 날개, 용의 힘. 저는 용의 혈족을 이끄는 자. 당신들의 지배자에게 경의를 보이세요. 용들의 천년 왕국을 세우는 것이 나의 의지. 뱀은 허물을 벗어 파멸의 짐승이 되었죠. 우리 혈족은 계속해서 진군할 거예요. 진작 이렇게 되었어야 했을 것을. 두려운 것은 이 소임이 풍화되는 것. 얏, 흑, 핫, 차, 얍, 헛, 얏, 차, 닷, 얏, 핫, 차, 닷. 풀어줄게. 해방되었어. 방해되어. 미천한 것! 잡혔어요. 날아가! 송곳니를. 재물은 너야! 모이세요. 굴복하세요. 마음껏 뛰어놀렴. 왕의 어전이에요. 용의 숨결! 삼켜라! 너희의 차례야. 모든 뱀들의 힘을 여기에! 부숴주세요. 부숴드리죠. 왕의 명으로 모두 부숴줘! 내 안에 악한 의지여! 명령하겠다. 사라져! 모든 용이여, 포효하라! 뱀의 행진! 달려들렴!
아! 아! 무엄하군요. 속죄하세요. 이것이 제 숙명이라면 피하지 않겠어요. 실수예요. 뭐죠? 정정하죠. 아버지! 주목하라! 나오렴.